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봉 원장입니다. 오늘은 손목관절 질환입니다. TFCC라고 하는 삼각섬유연골 복합체 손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도와줄 우리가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무민입니다. 무민이. 이 무민이가 나온 이유는 손이 커요. 손이. 손이 커서 나왔는데, 무민아 손 좀 보여줄까? 자, 이거 보세요. 손이 크죠? 손이 생각보다 크거든요. 그게 왜 손이 큰데 나왔느냐? 오늘은 손목 관련 질환이라서 무미가 나오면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생동감 있게 사실감 있게 보여줄 것 같아서 무민이가 나왔죠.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삼각섬유연골 복합체 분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럼 팔머 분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팔머. 팔머, 영어 이름입니다. 팔머. 팔머 선생님 분류 상당히 유명해요. 그래서 한번 잠깐 복습을 할게요. 퇴행성과 급성으로 나누었고요. 또 해부학적 위치에 따라서 어, 요측이냐 아니면 중앙부냐 척측이냐 이렇게 분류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요측이죠. 중앙부 척측입니다. 척측으로 분류를 했다는 거죠. 또 그래서 급성도에 따라서 팔머 선생님은 더 세분화를 했습니다. 만성은 별로 예후가 별로 안 좋으나 급성은 대부분 또 결과가 좋더라라고 어, 이야기를 나누었죠. 오늘은 이제 급성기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척측, 요측, 엄지손가락은 요측, 새끼손가락은 척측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척측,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아프면은 우리가 TFCC, 삼각연물 연골 복합체를 꼭 의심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급성기 분류를 하게 되면, 그래서 급성으로는 영에서 삼 개월, 우리가 급성기 파열이라고 이야기하고, 아급성은 삼에서 십이 개월, 만성은 일 년 이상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게 됩니다. 아셨죠? 어렵지 않죠? 분류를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영에서 삼 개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면 초기기 때는 예후가 좋아요. 관절경적으로 봉합술을 하게 되면 건측에 비교해서 팔십 퍼센트의 회복을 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이구야, 생각보다 많이 회복되죠. 그래서 어떤 걸 보고 파악을 했냐 그러면 지는 힘이죠. 파악력. 꽉 잡아가지고 힘을 쓰는 파악력이, 지는 힘이 좋아졌고 관절 운동 범위가 많이 회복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트럼블 선생님이 수술 후 상당한 정도의 통증이 감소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건측 대비해서 관절 운동 범위가 평균적으로 건측의 팔십구 퍼센트까지 좋아졌더라. 어이구야, 거의 관절 가동 범위는 구십 퍼센트까지 좋아졌다는 이야기거든요.
파악력은 평균적으로 팔십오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팔십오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 평균을 내면은 어때요? 팔십칠 퍼센트가 스스로 좋아졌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만일에 척측이 통증이 생겼다 그러면 빨리 가서 수술을 받으면 팔십칠 퍼센트는 좋아진다는 거예요. 거의 구십 퍼센트죠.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죠. 그러면은 조금 더 시간이 흘렀어요. 아급성이라 그러죠. 삼에서 십이 개월 사이에 만약에 통증이 생겨서 TFCC 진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직접 봉합을 할 수가 있어요. 봉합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급성기 파열보다는 아무래도 좀 결과가 떨어져요. 그래서 근력 및 관절 운동 범위 회복이 적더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무래도 빨리 하는 것에 비해서 좀 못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일 년 이상, 일 년 이상 됐을 때는 파열을 봉합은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인대의 구축과 파열된 섬유연골 가장자리가 퇴행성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섬유연골 우리가 TFCC 디스크잖아요. 그 디스크가 바깥쪽이 딱딱해지는 거예요. 딱딱해지게 되-, 되니까 아무래도 결과가 역시 안 좋아요. 제일 좋은 게 급성인데 아급성보다 결과가 안 좋더라 라는 거죠. 딱딱해지면 다 안 좋아요. 우리가 모든 조직은 다 마찬가지예요. 시간이 오래 지나가게 되면은 굳고 딱딱하게 됩니다. 티에프씨씨는 빨리 수술을 하는 것이 좋더라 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만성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만성은, 만성 손상의 치료는 두 가지를 동시에 해야 돼요. 그냥 봉합하면 안 돼요. 그냥 봉합하면 안 되고 뭔가 다른 방법을 써야 돼요. 일단 우리 티에프씨씨를 지저분해요. 섬유성 변화가 와서 지저분하니까 그걸 다 정리해줘야 돼요. 깨끗하게. 너덜너덜 하거든요. 깨끗하게 청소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척골이 짧게 해주는 거예요. 척골 단축술이라고 해요. 그래서 원위 척골이 이게 서로 부딪히거든요. 여기를 부딪히기 때문에 하중 분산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척골 단축술과 변연 절제술을 같이 해준다라고 보셔야 돼요. 한 개만 하면 안 돼요. 자, 봅니다. 그래서 여기 척측이 아프면 티에프씨씨인데 여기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여기를 짧게 해주는 거예요. 좀 잘라주는 거예요. 이 부분을 뼈를 척골을 잘라주고 붙여주는 거죠. 붙여주게 되면 충격이 TFCC 쪽으로 덜 가니까, 덜 가니까 아무래도 예후는 좋더라 라고 하겠죠. TFCC 발생률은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점점 더 증가하게 돼요. 증상이 없는 TFCC 발생률이 증가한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말은 역시 티에프씨씨는 퇴행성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라이트 선생님이 사망한 나이가 평균 칠십팔 세에 우리가 사체들을 다 확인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칠십팔 명 중에서 육십일 회에서 수근관절 연구를 해보니까 삼십삼 례에서 티에프씨씨가 나왔어요. 생각보다 많이 나왔죠?
그래서 열한 례는 중앙부에서 나왔고 또 스물한 례에서는 수직 방사형 파열까지 같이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파열도 많이 생기고 나이가 들어도 생기더라. 퇴행성 변화가 많더라 라고 라이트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셨고요. 미키 선생님이 나이가 디스크 천공과 관련이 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태아에서 노인까지 백팔십 례를 쭉 관찰하셨어요. 이십 대 미만에서는 천공 발생률이 영 퍼센트였어요. 이십 대 미만에서는 티에프씨씨가 안 생긴다는 거죠. 이십 대에서는 칠 점 육 퍼센트 조금 생겼죠. 삼십 대는 십팔 점 일 퍼센트, 사십 대는 사십 점 사 퍼센트, 오십 대는 사십이 퍼센트, 육십 대 이상에서는 몇 퍼센트가 될까요? 반 이상이에요. 오십삼 점 일 퍼센트. 자, 기억을 하세요. 이십 대 미만에서는 없다. 그리고 육십 대 이상에서는 절반 이상이 있더라 라는 거죠. 결론입니다. 티에프씨씨는 뭐예요? 급성기 손상이 아니라 퇴행성 변화가 됩니다. 건강한 손목 통증이 없는 우리가 엠알아이를 보게 되니까 TFCC 손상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건 영상검사 결과를 진찰할 때 함께 꼼꼼히 관련지에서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비록 우리가 통증은 없다 하지만 엠알아이까지 잘 보고 진찰을 잘 해보게 되면 생각보다 많은 티에프씨씨가 있다라는 것이 오늘의 결론이 되겠고, 결국은 뭐예요? 티에프씨씨는 퇴행성 변화가 많이 생긴다. 첫 번째가 되겠고, 그리고 수술을 하게 되면 급성기 빨리 수술을 하는 것이 좋더라. 되도록이면 다치고 영에서 삼 개월 사이에 빨리 수술하면 좋겠다라는 것이 오늘을 집에 가져가야 될 take home message가 되겠죠. 자, 하지만 이게만 보니까 뭔가 좀 불안해요. 그렇지? 에, 자, 그래서 조금 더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영상을 보고 와서 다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에프씨씨는 척측 통증입니다. 척측, 새끼손가락 쪽에 생기는 통증이다 하고 이 여성분도 여기가 아파하죠. 뭐 때문에 아플까요? 이분은 운동을 해서 생겼을까요? 그 원인들을 좀 살펴보죠. 운동을 해서 생겼습니다. 운동하다 넘어진 거죠. 넘어지게 되면 척측에 새끼손가락 쪽이 아프다 그러면은 급성기 파열이에요. 이럴 때는 빨리 수술을 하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권투하다 보면 많이 생깁니다. 뻥 치면서 여기가 부딪히는 거죠. 부딪히면서 그대로 새끼손가락 쪽에는 손목 쪽으로 가서 여기가 TFCC 파열이 생기게 되겠죠. 테니스 마찬가지죠. 테니스도 이렇게 꼬았다가 이렇게 움직여주는 힘이 들어가는 로테이션이죠. 로테이션. 갑자기 힘을 주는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게 될 때, 이럴 때 역시 척측의 급성기로 TFCC 손상이 발생하기도 하겠습니다.
증상을 좀 보면은 역시 척측이 아파요. 넘어지면서 꽝 부딪혀서 이 부위에 TFCC 손상이 생기게 되겠고, 통증이죠. 뭐 소리가 나기도 하고 덜컹덜컹, 뭐 여기 파열되게 되면 손목을 쥐는 파악력, 그립 잡는 힘이 떨어지게 되고 기능들이 떨어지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기능들이 관절 운동 범위도 감소하게 되겠고요. 감별 진단 보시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TFCC 파열도 있고 여러 가지. 그래서 척측이 아프다, 어, 무조건 티에프씨씨다 라고 보기는 힘들다. 그래서 충돌증후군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골절까지 좀 알아보고 손목 터널 증후군, 관절염까지 등등을 조금 알고는 있어야 되겠습니다. 척측 통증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죠. 어, 이건 골절도 있고 여러 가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요 엑스레이인데요. 여기가 뭔가 튀어나와 있죠. 척골인데 원이 요골 라인보다는 생각보다 튀어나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잘 찔려요. 여기가 티에프씨씨가 있는 자리인데 여기가 잘 부딪혀서 TFCC 손상이 잘 생긴다는 그런 이유가 되겠죠. 이렇게 척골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언젠가는 더 파열될 수 있더라 뭐 보셔야 되겠고, 요거는 그냥 그 티에프씨씨만 봉합해서는 되지는 않고요. 절제해주면서 척골 단축술을 같이 해야 되는 경우라고 보셔야 되겠죠. 원인들이죠. 뭐 그래서 급성기로 넘어진 거죠. Rotation injury, 손목을 회전하다가 생기기도 합니다. 빨래 짜다가 또는 문을 심하게 돌리다가 병따개 돌리다가 등등 여러 가지 당겨지는 힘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요. 클래스 투, 요거는 퇴행성이죠. 반복적인 우리가 움직임이에요. 여기 진동들을 하고 있죠. 나이가 들어서 피가 안 통하게 되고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생긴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되겠고, 이거 ulnar variance라고 하죠. 척골이 이렇게 툭 튀어나온 것을 이야기해요. 이런 해부학적 변이가 있을 때는 아무래도 티에프씨씨가 더 생길 수 있더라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그런 결론은 뭐죠? 티에프씨씨는 퇴행성이다. 그리고 급성기로 파열이 되면 빨리 수술하자. 급성기 영에서 삼 개월 사이에 파열이 되면 수술을 빨리 하자 라는 것이 오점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고 나니까 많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우민아, 이해 좀 많이 됐어? 자, 오늘도 어디에요? 척측, 새끼손가락이 손목 통증이 있다 그러면 티에프씨씨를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손상이 생기면 빨리 병원에 와서 진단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